플로리다 프로젝트 재개봉 리뷰. 아이들이 이렇게 귀여운데 왜 이렇게 가슴이 먹먹할까요? 아노라로 저처럼 뒤늦게 션 베이커에 빠졌다면 이 영화 꼭 봐야 합니다. 줄거리는 디즈니월드 근처의 싸구려 모텔에서 엄마와 함께 살아가는 6살 무니와 친구들의 여름 이야기. 천진난만한 아이들의 시선으로 가난과 성소수자 가족의 현실을 절묘하게 그려냅니다.
I can always tell when adults are about to cry.
핑크, 주황, 민트 및 연보라 등 형형색색의 모텔과 건물들. 영상미는 정말 예술 그 자체고 특히 두 번 나오는 노을씬은 진짜 취향 저격. 아이들 연기력, 특히 브루클린프린스. 천재 아닌가요? 행복해 보이지만 슬픈 현실의 대비도 정말 잘 살렸어요. 예쁜 색감에 황홀했고 아이들의 완벽한 연기와 연출, 마지막 감동과 사회적 메시지까지 저는 정말 재밌게 본 영화고 제 점수는 4.5점입니다.